자, 우리 원뿔에서 좀 알아두면은 굉장히 유익한 공식이 있어서 잘 설명해 드릴게요. 자, 원뿔은 직각삼각형을 회전체 한 바퀴 돌리면 원뿔이 생기죠. 그 회전시킨 이 옆선을 L이라고 하는데 L은 모선이라고 합니다. 그럼 밑면이 원이니까 밑면의 원을 이걸 반지름이라고 하고 옆면은 부채꼴 모양인데 모선이라고 해요. 자, 이건 겨냥도고 이걸 전개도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 옆면에서 빨간 줄이 간 곳, 이걸 호의 길이라고 하죠. 그럼 호의 길이를 구하는 공식은 둘레에서 360분의 중심각이에요. 그럼 이 호의 길이는 밑면의 둘레와 같거든요. 그러면 밑면의 둘레를 썼어. 그럼 이걸 이제 파이 없애고 2 없애요. 그럼 이쪽은 이제 중심각만 남기고 L을 보내. 그럼 L분의 R 360을 보내요. 그럼 곱하기 360 되는 이런 공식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중심각은 자, 모선분의 반지름 곱하기 360도. 이걸 알아두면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럼 겉넓이는 뭐 L 곱하기 L 곱하기로 들어가지 말고 L에다 R을 곱해서 파이 붙이면 돼요. 옆넓이는, 그리고 밑넓이는 파이 R 제곱. 부피는 뿔이니까 3분의 1. 기둥, 원기둥 안에 뿔이 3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3분의 1이에요. 그리고 밑넓이가 파이 r 제곱, 그 다음에 h는 높이. 그럼 우리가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우리가 중심각을 구하려면 아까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모선분의 반지름, 모선분의 반지름 12분의 4 곱하기 360 하면 나와요. 되게 간편하죠? 이렇게 쓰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자, 이렇게 하면은 얘를 약분하고 이렇게 지우면 120도가 됩니다. 자, 두 번째 겉넓이는 아까 옆넓이는 이 옆넓이는 파이에다가 RL을 하라고 그랬으니까 이거 두 개 곱해서 12 곱하기 4 파이 더하기 밑넓이는 4제곱 파이예요. 그러면 48파이 더하기 16파이, 그래서 64파이가 되죠. 부피는 V 3분의 1 파이 R 제곱 곱하기 4의 제곱 곱하기 9. 그러면 약분하고 4, 4, 16에다가 3을 곱하면은 48파이가 되겠네요. 자, 이쪽에서도 한번 해봅시다. 이번에는 반지름을 몰라요. 아까 뭐라고 했죠? 중심각을 알려주면 모선분의 반지름. 자, 들어갑니다. 15분의 R 곱하기 360은 120.
그러면 이걸 여기서 약분하지 말고 360을 분해요. 그러면 15분의 R은 360분의 120이 되고 얘를 약분하면 3분의 1이 되죠. 그럼 자, 3은 이쪽 가면 곱하기가 되니까 이거에다 이거 곱하고 얘한테 얘 곱하고 계산하는 거 알죠? 자, 3R은 15. 그래서 R은 5가 되죠. 자, 그럼 R이 5가 나왔으니까 옆넓이는 S는 아까 15에다가 5를 곱하면 된다 그랬죠? 그럼 15 곱하기 5 파이 더하기 5제곱 파이. 자, 계산하면 되겠죠? V는 3분의 1에다가 3분의 1 곱하기 아까 R이 5 나왔으니까 5제곱 파이 곱하기 높이를 그냥 우리가 9라고 하죠. 9. 이렇게 놓고 계산하면 돼요. 자, 이쪽으로 합시다. 또 모선을 몰라요. 모선도 마찬가지예요. 중심각 구하는 식으로 들어가면 돼요. 모선분의 반지름. 자, 모선분의 반지름 곱하기 360은 90. 이 식을 알아두면 굉장히 빨리 구할 수 있고 간편합니다. 그러면 L분의 3은 360분의 90이 되죠. 자, 얘 약분하면 4분의 1이 되네요. 그러면 3 곱하기 4는 L 곱하기 1, L은 12가 되죠. 똑같아요. S도 12에다 3 곱해요. 12 곱하기 3파이 더하기 3제곱 파이 계산하면 되고요. V도 3분의 1 곱하기 3제곱 파이 곱하기 10 하면 됩니다. 여기 이거 겉넓이하고 부피는 많이 알 거예요. 근데 1번식은 잘 모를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